클릭 한 번이면 쉽게 빠질 수 있는 불법 스포츠 도박, 나도 모르는 사이 사진 한 장, 몇 마디 목소리로 범죄에 사용되는 가짜 내 모습, 호기심이 중독으로 이어지는 마약까지 사회를 병들게 하는 범죄로부터 우리 장병들을 지키는 방법, 이미 우리 군에서는 철저히 계획하고 준비되어 있답니다. 과연 어떤 대응책인지 저 토리가 알려드릴게요. 점점 더 교묘해지고 지능화하는 범죄. 우리 군에선 장병들이 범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각종 범죄를 사전에 파악하고 대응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 만연하고 있는 불법 스포츠 도박. 국방부는 군 장병들에게 불법 스포츠 도박이란 무엇인지, 얼마나 위해한지 제대로 알려주고 그 대처 방안을 숙지시키기 위해 국민체육진흥공단과 한국도박문제 예방치유원이 협업해 군 장병 불법 스포츠 도박 대응 매뉴얼을 제작했습니다. 실제 책자를 들여다보면요, 총 6개의 주제로 나뉘어 있는데요. 매뉴얼 개발 배경 및 필요성, 도박 문제 이해하기, 불법 스포츠 도박 문제 이해하기, 도박 문제 개입하기, 도움 찾기, 도박 관련 참고 내용이 있습니다. 도박의 종류, 불법 도박의 위험성, 도박 행동에 대한 점검뿐 아니라 도박으로 고민하는 이들을 위해 실질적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까지 자세히 안내되어 있답니다. 실제 불법 스포츠 도박으로 문제를 겪고 있거나 해당 도박 행위자와 밀접하게 접촉하는 군 장병들을 돕기 위한 방법들을 중심으로 구성되었다네요. 군장병 불법 스포츠 도박 대응 매뉴얼은 이달부터 전군 중대장급 이상 지휘관급에게 배포되고요. 부대 내 병영 도서관, 편의시설 등에 비치된다고 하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골치를 앓고 있는 지능형 범죄, 바로 딥페이크 범죄죠. 생성형 AI를 통해 나의 얼굴과 목소리를 훔쳐서 벌이는 신종 범죄입니다. 국방부에서도 딥페이크 범죄의 엄중함을 인지하고 지난 8월 딥페이크 성범죄 대응 TF팀을 구성해서 운영 중인데요. 피해자가 파악되면 민간 경찰의 신고 조치와 딥페이크 합성물을 삭제할 수 있도록 지원기관에 연계하고요. 또 피해자 보호와 피해 회복을 위해 상담, 의료, 법률 지원 및 휴가 등 피해자 통합 지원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군 장병들의 디지털 개인정보를 위해서 군 내부망 개인정보 중 범죄에 악용될 수 있는 사진 정보 기능을 비활성화했습니다. 그리고 군내 딥페이크 성범죄 관련 특별 예방교육을 지휘관 주관 전 장병과 군무원을 대상으로 실시해서 딥페이크 성범죄의 경각심을 높여주었습니다.
여보세요? 네? 통장에 있는 돈을 다 그쪽으로 이체하라고요? 저 지금 500원밖에 없는데.
국방부에서는 딥페이크 범죄 못지않은 범죄, 보이스피싱에 대한 예방교육도 나섰습니다. 한 금융기관에서 발표한 2022년 보이스피싱 피해 현황을 보면 해당 은행 금융통장 전체 피해 고객 중 18세에서 26세 남성 비율이 79.9%였는데요. 현역, 예비역 장병들이 주로 사용하는 나라사랑 우대통장 보유자의 피해 비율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국방부 조사본부는 경찰청 금융기관과 보이스피싱 범죄 예방을 위한 업무 추진단을 구성하고 군 장병을 대상으로 한 다양한 범죄 수법, 현황 등의 데이터를 확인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피해 분석, 주요 사례 발굴, 예방 홍보 콘텐츠 제작, 공동 홍보 교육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년 우리 군에서 퇴치 주간까지 운영하며 근절에 힘쓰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마약인데요. 우리나라도 마약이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때문에 우리 군에서도 마약 없는 건강한 병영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서 매년 6월 마약 퇴치 주간을 지정해 마약 근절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군내에 마약이 발을 들이지 못하도록 연중 내내 택배와 소포 등 역내 반입 물품을 철저히 검사하고 임관 및 장기 복무 지원 대상 군 간부 인원, 입영 병사에게도 모두 마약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대별 마약 예방 교육을 수시로 진행해서 장병들에게 마약에 대한 위해성을 정확히 전달하고 예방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 어떤 범죄도 유혹도 군 장병들에겐 안 돼요. 우리 장병들의 활기찬 병영 생활은 국방부의 발빠른 대처와 대응, 그리고 국민들의 따뜻한 관심이 더해지면 더욱 든든하게 지켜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저도 우리 장병들에게 더 큰 사랑과 관심 보내드릴 테니까요. 뉴스바바에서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